사실 이 성모수로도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여기 성모수로 주변에 돈대가 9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위에 인화보를 빌린 인화보, 무태보, 우리가 갔던 망월, 계룡, 석각, 삼암, 망양, 저기 건평, 불암 돈대까지 9개 돈대가 있어요. 여기 이 성모수로
흔적만 있어.
이거는 상당히 뭐 엄청 복원했네.
1996년에 복원. 근데 우리가 이 보면은 이 돌들 한번 보세요. 다 정으로 쫀 흔적이 남지 않습니까?
예.
모든 돌들은.
왜 좋았지?
정으로 만드는 거니까.
그러니까 원래 이게 이제 1679년에 돈대를 쌓았는데 1678년 음력 12월에 그 돌을 쪼는 석수들이 한 400명이 와요, 강화로.
깎아서 만든 거지.
전문가들이 와요. 와가지고 이 산에, 이 주어진 산에 이 돌을 다 쭉 이렇게 큰 돌을 잘랐겠죠.
이게 이렇게 튀어나온 돌들을 이렇게
자르고는 정으로 다 이렇게 네모만 되도록 만들었겠죠. 근데 우리 돈대를 보면 자세히 보면은 우리가 그냥 대충 보지 말고 그때를 상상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큰 돌을 쏘아가지고 가져오는 것도 큰 일이었고, 쌓는 것도 큰 일이었고, 이런 걸 생각하면서 보면은 이 돈대가 그냥 볼 수가 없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죠? 143년 전에 만들어진 돈대인데, 요런 건 다 옛날 그대로잖아요. 인기도 마찬가지죠. <laughs> 예. 여기는 다 새 거지만, 이 돈대 안에서
이게 고려에서 만들어서 조선에서도 계속 수리를
조선시대, 조선 숙종 때, 1679년.
그래요? 조선 때.
이제 그 삼별초는 고려시대 제가 상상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조선시대 거예요. 바늘길 리본만 따라가면 됩니다. 왼쪽으로.
정상을 향하여. 우리가 지금 구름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게. 운무 속에 있는 게 꼭 무슨 저 연기 속에 갇힌 것 같아.
아유, 올라왔다.
아, 돈대가 한눈에 보이네. 구름 속이야, 지금 구름 속.
다음번에는 오늘 26일이니까 4월 10일 정도 될 거예요. 그때는 이제 여기서 가면 저기 건평돈대가 있거든요. 저기 건평돈대랑 그 다음에 구람돈대, 그거 두 개를 돌 건데, 건평돈대도 요 정도 언덕이 있어요. 요거보다 조금 더 걸어지지만 역시 돈대는 다 전망은 다 좋고요. 그다음 건평돈대를 보고 구람돈대까지 가는데 거기는 동네, 그 건평대 동네를 이렇게 동네 골목길을 걸어서 갈 거예요. 거기도 역시 걸어서 5km 내에. 그러니까 이것만큼 멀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이는 장소는 건평항. 제가 또 공지 올리겠습니다.
거의 평지라고 보면 되죠?
그렇죠. 말길을 걷는 거예요. 예, 오늘 고맙습니다. 다음번에 봬요.